안녕하세요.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이창희 과장입니다. 오늘도 노틸러스 차량을 출고하게 되었는데요. 우리 또 부지런한 기사님께서 새벽에 차를 놓고 일찍 가셨습니다. 지금 뭐 7시도 안 됐는데 차가 벌써 도착했으니까 오늘 엄청 일찍 오신 것 같아요. 날이 쌀쌀하니까 지금 벌써 차에 서리들이 다 끼니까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노틸러스 25년식이 뭐 여러 유튜브나 뭐 이런 걸 많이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마지막 물량입니다. 뭐 10월, 11월, 12월 4, 4분기가 입항 예정이 더 없고 내년부터는 금액이 이제 뭐 8천만 원대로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 공식 프로모션도 200만 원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구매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지 않으실까. 그리고 재고 자체도 거의 이제는 웬만하면 다 소진이 됐고, 일부 포드코리아 재고가 저희한테 저희가 다시 인수를 받으면서 뭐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일부, 그리고 vapor blue, whisper blue 일부, 이렇게 소량만, 극소량만 남아 있다는 거, 그거 감안하시고 지금 빨리 계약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전체 재고가 지금 채 30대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빨리 노틸러스 고민하셨던 분들은 지금 계약 먼저 하시고 뭐 고민 2, 3일 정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달 말 빠르면, 늦으면 다음 달 초면 거의 노틸러스도 차량이 전부 다 재고가 소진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11월, 12월이 입항이 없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겠죠. 지금 코리아에서 받은 재고 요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인데, 이 고객님께서도 원래는 다른 컬러를 기다리시다가 화이트 베이지가 갑자기 또 코리아 재고를 저희가 인수를 하면서 갑자기 배정을 받게 돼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좀 차량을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제가 요거는 뭐 제가 빨리 드리고 싶다고 해서 빨리 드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갑자기 요 코리아 재고가 생기면서 고객님께서 바로 받으실 거고, 지금 작업 예약 같은 경우도 다 해놨고, 뭐 썬팅부터 블랙박스 하이패스, 광각 미러, 뭐 코일 매트, 트렁크 매트, 차량용 액세서리까지 풀 서비스 패키지로 들어갈 예정이고, 지금 요거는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이렇게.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핸들도 요크 핸들에 48인치 디스플레이니까 이게 차체에 비해서 생각보다 여성 오너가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사모님들 대부분 차가 커 보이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, 이게 뭐 저희 전시장에서 내방하셨던 분들이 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전시장 저희가 천장이 낮아서 차가 커 보이는 거고, 그러니까 이것도 뭐 작은 차량은 아니지만 요즘에는 뭐 산타페부터 해서 다 차량, 국산차들도 차량이 커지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그렇게 큰 차량은 아니다라는 거, 뭐 에비에이터보다 10cm가 넘게 짧으니까, 하지만 뭐 세단만 타셨던 분들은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차량은 그렇게 큰 차량은 아닙니다. 그래서 여성 오너가 운전하기도 좋고, 저 요크 핸들이 일반 원형 핸들에 비해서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. 그래서 사모님도 운전해 보시면 진짜 10중 8, 9분은 다 편하다고, 이게 운전하시기가 굉장히 편하다고 많이 말씀들 하시고, 또 요크 핸들 전면에 시야에 가려지는 게 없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훨씬 편하다고 많이 말씀들 하세요. 그리고 차체에 비해서 회전 반경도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운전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전방 후방 긴급제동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뭐 이런 안전사양도 다 adaptive cruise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운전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불편한 점이 없으실 거예요. 360도 around view 또한 카메라 버튼이랑 센서가 근접했을 때 자동으로 켜지게끔 작동을 하니까 이렇게 운행하시면 진짜 뭐 주차에서도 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. 하지만 지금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링컨 내에서도 예전에는 에비에이터가 가장 많이 팔렸다고 하면 지금 이 모델이 풀 체인지 된 이후부터는 노틸러스가 판매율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출고했을 때 출고 만족도도 좋고, 아무래도 2열이 3열 시트가 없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2열이 훨씬 넓어요. 2열은 뭐 고객님들이 말씀하시기에는 GV70하고 80 요게 딱 중간 사이즈인데 GV80보다도 2열이 더 넓다고 많이 말씀하시니까 뭐 진짜 네다섯 분이서 타시는 가족이시면 진짜 다자녀 때문에 6인승 7인승 하시는 게 아니라면 저는 이 노틸러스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2.0 엔진이지만 258마력으로 출력도 절대 떨어지질 않으니까 뭐 2000cc인데 안 나가는 거 아니야? 그런 걱정은 절대 하실 필요 없고, 그리고 요런 SUV 사이즈에서는 진짜 뭐 저희 머스탱이나 세단 뭐 이런 차량들처럼 진짜 밟으려고 타는 차량이 아니니까 뭐 출력 면에서는 대한민국 어디든 다 가실 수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또 사륜이라는 거, 저희는 <clears throat> 저희 브랜드에서 나온 차량은 머스탱 빼고는 전부 다 사륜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, 아까 뭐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노틸러스는 마지막 물량이세요. 뭐 대부분 고객님들 저희 또 딜러들 얘기하면 잘 안 믿어주셔서 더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절대 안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 물량이 다고, 뭐 일부 리콜 물량이 있는데 그것도 다 합쳐서 20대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그게 이제 리콜이 언제 풀린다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아까 지금 초도에 말씀드렸던 30대에 뭐 지금 리콜 물량 20대 해야 50대인데 진짜 요거 더 이상 입항분 없고 내년부터는 8천 중후반으로 금액이 인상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노틸러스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지금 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시겠죠. 그래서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뭐 제가 뭐 풀 패키지 서비스부터 다 잘 챙겨드리고 사후 관리까지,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 센터까지 있는 two-way 매장이니까 고객님께서 서비스 센터 예약 잡는 걸 굳이 고객님이 안 잡으셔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서비스 센터도 예약 바로바로 잡아드리니까 영상 보시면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고, 저 포드링컨 저희 이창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지금 추운 날씨, 뭐 환절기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영상 보시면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